수학 육 단원 우리 직육면체의 부피와 겉넓이 단원 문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문제, 아래 입체 도형의 부피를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해보라 했는데, 음, 요거는 이 전체가 채워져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 전체의 직육면체 부피를 구해준 다음에 비어있는 오른쪽 위에 부분만큼을 빼줘도 되고, 혹은 직육면체 두 개가 되도록 이런 식으로 자르거나 혹은 이런 식으로 잘라도 되죠. 그죠? 이런 식으로 잘라도 직육면체 두 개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먼저 전체에서 요 비어있는 만큼의 부피를 빼는 방법으로 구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전체의 부피는 가로 십, 세로 육, 높이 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만큼의 부피, 가로 칠, 세로 똑같이 육, 높이는 이가 되겠죠. 이만큼을 빼주면은 요 나무 부분의 직육면체만큼의 부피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십 곱하기 육 곱하기 오는 삼백이 되고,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이는 팔십사가 됩니다. 삼백 빼기 팔십사는 이백십육이 되죠. 그래서 부피는 이백십육, 단위는 네, 전부 다 센티미터니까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 다음 직육면체를 이렇게 나눠도 되고 이렇게 나눠도 이제 두 개의 직육면체가 만들어지는데, 먼저 이렇게 나눠서 한번 부피를 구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눴을 때, 그래서 왼쪽의 직육면체는 가로 삼, 세로 육, 높이 오가 되겠고, 이렇게 잘랐을 때, 그죠? 음. 오른쪽의 직육면체는 가로 칠, 세로 육, 높이 삼이 되겠죠. 그래서 두 개를 이번에는 더해줘야 되겠죠. 그 방법도 있고, 혹은 이렇게 잘랐을 때에는 보세요. 위에 있는 직육면체에는 가로 삼, 세로 육, 높이 이가 되고, 그죠? 어, 밑에 있는 직육면체에는 가로 십, 세로 육, 높이 삼이 됩니다. 이번에도 역시 위아래 것을 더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은 삼 곱하기 육 곱하기 오 하면은 구십이 되고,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삼 하면은 백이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더하면은 이백십육이 되고, 역시 밑에 방법으로 해보면은 삼 곱하기 육 곱하기 이 하면은 삼십육이 되고, 십 곱하기 육 곱하기 삼 하면은 백팔십이 되죠. 그래서 삼십육 더하기 백팔십 하면 똑같이 이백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백십육 세제곱센티미터가 되죠. 그래서 방법 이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알겠죠? 음, 방법 일과 방법 이를 바꿔서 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 이 번 아래 입체도형의 부피를 두 가지 단위로 구해보라고 했습니다. 두 가지 단위가 뭐가 있냐면은 세제곱센티미터와 세제곱미터가 있겠죠. 그래서 세제곱센티미터로 구하려면은 가로 세로 높이를 그대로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백오십 곱하기 팔십 곱하기 칠십을 하면은 세제곱센티미터로 단위가 나올 거고, 세제곱미터로 구하기 위해서는 이걸 다 미터 단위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일 점 오 미터 팔십 센티미터는 영 점 팔 미터, 칠십 센티미터는 영 점 칠 미터이기 때문에 일 점 오 곱하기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칠을 해주면 됩니다. 각각 계산해서 여기다 적으면 되겠죠. 그래서 백오십 곱하기 팔십 곱하기 칠십 하면은 팔십사만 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팔십사만 영이 네 개 세제곱센티미터가 되고, 일 점 오 곱하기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칠 하면은 영 점 팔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세제곱미터로 단위를 하면은 영 점 팔사 세제곱미터가 됩니다. 다음 삼 번 문제. 아래 입체도형의 겉넓이를 각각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가를 보면은, 어, 가로가 십이고 세로가 삼 센티미터, 요 면이 두 개가 있겠죠, 그죠? 가로가 십 센티미터이고 세로가 삼 센티미터인 면이 두 개, 그죠? 그리고 요 면 가로가 팔 센티미터이고 높이가 삼 센티미터인 직사각형도 두 개가 있겠죠. 팔 곱하기 삼, 두 개, 그죠? 그리고 마지막 요거 가로가 십 센티미터이고 세로가 팔 센티미터인 면도 두 개가 있을 겁니다. 십 곱하기 팔인 면도 두 개, 그죠? 자, 계산해주면 되죠? 십 곱하기 삼 곱하기 이는 육십이 되고, 팔 곱하기 삼 곱하기 이는 사십팔이 되고, 십 곱하기 팔 곱하기 이는 백육십이 되죠. 그래서 전부 다 더하면은 이백육십팔. 단위는 세제곱센티미터가 아니고 넓이기 때문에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래서 이백육십팔 제곱센티미터. 나 같은 경우에는 정육면체이기 때문에 가로 칠, 세로 칠인 면이 몇 개가 있습니까? 여섯 개가 있겠죠. 그죠? 음, 그래서 이거 바로 계산해 주면 되겠죠.
칠칠에 사십구. 그래서 사십구 곱하기 육은 이백구십사. 이백구십사고 넓이는 이백구십사 역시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